아, 띵띵님께서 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자꾸 생각이 나고 잘 못해드린 게 너무 아쉬워서 공부 집중도 안 되고 힘들다. 아, 아니요. 띵띵님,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에는 제 경험을 하나 말씀을 해드려도 될까요? 제가 군 복무 중이었어요. 상병 단지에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상황이 별로 안 좋았었어요. 약간 교통사고도 있었고 멘탈적으로 참 힘든 시기였어요. 너무 괴로웠었는데 갑자기 이제 행복아님께서 갑자기 급하게 부르니까 무슨 얘기를 하시라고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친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그래가지고 막 가슴이 그때 철렁한 거예요. 갑자기 시련과 고난이 닥쳐올까 행복아님께서 청원 휴가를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해 주셨거든요. 영화 찍듯이 막 미친 듯이 막 갔어요. 군복 입은 채로 제 장례식장 가서 옷을 갈아입고 제 친구들이랑 주변에 제 지인들이 찾아와가지고 되게 위로를 많이 해줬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 당시에 이제 할머니가 제 요양병원에 있을 때였거든요. 병원에 오랫동안 이렇게 누워만 있고 눈만 꿈벅꿈벅대고 다 그러셨거든요. 병원에 자주 부모님이랑 뵈면서 옛날 기억이 너무 나는 거예요. 어린 아이였을 때 막 절 반겨주시던 이렇게 친할머니, 그때 당시에는 되게 정정하고 아름다우시고 여리여리한 소녀 같은 그런 분이셨는데 갑자기 쓰러지시고 뇌를 다치는 바람에 그렇게 해서 요양병원에 이렇게 계셨는데 한 그 몇, 그 요양병원에 이렇게 진짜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이런 느낌으로 지내고 저희가 올 때마다 약간 그 눈빛이 그 바뀌더라고요. 눈빛을 보면은 순수한 눈빛으로 그렇게 쳐다보는데 다른 사람 쳐다볼 때는 막 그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때 제가 보면서 아, 내 눈물이 엄청 났더라고요. 눈만 보면은 너무 슬퍼가지고 막 어느 날은 진짜 병원을 가기가 막 싫을 때가 있었어요. 그 주변에 누워있던 사람들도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저 얘기를 또 들어보면은 사연이 참 기구하죠. 제 경험을 담을 토대로 지금 이렇게 얘기를 드렸지만 띵띵님께서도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다라 저도 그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극복하시기를 저는 응원하는 바입니다. 할아버지께서도 이제 육십 대 후반에 돌아가셔서 더욱 보고 싶기도 하고 사촌 오빠들 중에서 저만 여자니까 아, 저를 가장 이뻐하셨거든요. 진짜 이쁨 많이 받으셨나 보다. 하늘에 있는 할아버지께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기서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한테 이제 못다 했던 말들 시원하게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셋째 손녀예요.
삼 년 전에 돌아가시고 너무 모든 것이 다 힘들어서 집중도 안 됐어요.
찍었던
그 당시에는 장난기가 많아서 장례식장에서 저만 뛰어다니고 소란스럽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저희 아빠 컴퓨터에
속
할아버지랑 같이 갯벌 가서 사진 찍은 걸 보면서 위로를 하고 있지만 너무 보고 싶어요. 저 아껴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제가 마지막으로 꼭 소원이 있어요. 어려울 수 있지만 제 꿈에 한 번만 나와주시면 좋겠어요. 할아버지의 얼굴도 점점 잊어지기도 하고 꿈속에서 꼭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Drenched in my pain again.
지금 대부분의 이제 청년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사회에 올라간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의 큰 사연들 거의 대부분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있는 거잖아요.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그 아픔은 서로 공유하고 나누면서 서로 더불어가는 게 그게 인간이지 않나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